뭐하냐? 나 기다렸냐?
커피 한 잔 할래?
너의 하루는 좀 어때? 어느 날엔 아플 때도 있지.
아쉽네.
그런 하루엔 또 내가 곁에 있을게. 그럴 땐 내게 기대.
말해봐. 너 지금 나한테 하고 싶은 말 있잖아.
뭐냐? 독심술까지 하냐, 이제?
본과 때부터 봐온 얼굴이야. 이제 대충 표정만 봐도 아, 차한재가 지금 기분이 좋구나. 지금 기분이 별로구나. 지금 되게 힘들구나. 지금 되게 쪽팔리구나. 지금 뭔가 하고 싶은 말이 있구나.